오늘 여기 많이 손님들이 와주셨는데 저희 홍삼조 중에 이슬림의 지인분들이 많이 오셨다고 들었어요. 이슬림 간단하게.
자, 저 응원하러 오신 팀 한타스 왔습니다. 한타스.
한타스.
돈 타는 거 제가 그만 워워 하고 말렸는데요. 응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우리가 왜 졌죠?
그러게요.
우리 팀만 해도 열두 명인데.
그러게요.
이상하네.
미스터리입니다.
여기서 꼬마가 막 옮긴 거 아닌가 모르겠네.
스파이가 있나봐, 스파이가.
<laughs> 네.
네, 저희가 오늘 준비한 곡은 주얼리의 네가 참 좋아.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 사랑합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온종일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틈만 나면 네가 생각나.
같이 해주세요.
언제부터 내 안에 사랑이 참 많이 웃게 된 너 때문에 어느새 너의 모든 것들이 변해지나 봐. 부드러운 미소도 나지막한 목소리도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나 있잖아 네가 정말 좋아. 사랑이란 말하긴 어설플지 몰라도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. 와뚜 와뚜 와리야루 밤바야 와뚜 와리 와루 와뚜 와뚜 와리야루 밤바야. 친구들 속에 너와 함께 있다면 조심스레 행복해지고 어쩌다가 네 옆에 앉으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드는 걸. 우연 기분만 마주쳐도 괜스레 밝은 마음이 되고 조금씩 내 마음이 너에게 가고 있는 걸. 이 세상에 두 사람 너만 나만 몰랐나봐. 얼마나 잘할지 몰라도 나 네 곁에 서고 싶어 정말. 하루하루 점점 더 커져가는 이 느낌 다른 말보다 그냥 네가 참 좋아.
손잡을 때는 어떨까? 우리 둘이 입 맞춘다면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나 진짜 네가 정말 좋아. 사랑이란 말하긴 어설플지 몰라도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. 감사합니다.